님들 제가 살인마 음성 보여드릴게요. 살인마 음성 이번에 추가됐습니다. Do you want to play a game? I'm coming for you. 아, 근데 이거 채팅 치느라 또 있네요. 살인마도 생겼습니다. 못 나가. I'm coming for you. 승환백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I see you.
I'm being chased. I'm being chased.
왜 소리가 나지? 돌리는 소리가 왜 나? 원래 나면 안 되는데 저쪽. <laughs> 나도 날아올라갔지. I'm coming for you. 안녕. I see. 오늘은 스타크래프트였고요. 조금 일찍 끝났습니다. 형들 발전기 안 돌림? 저쪽 끝쪽 바로 왔네요. Do you want to play a game? 네, 반갑습니다. I'm coming for you. 살인마 나오가 없네요. 이쪽에서 소리.
어떻게 하셨죠? 그럴게요. I'm coming for you, baby. I see you.
이걸로 생존자들의 위치 파악하는 거 아니야?
살인마는 요 방구 요것만 보입니다. 요것만 제대로 들립니다. 생존자랑 똑같아요. I see you. I'm coming for you. 병소리.
The killer is chasing me.
근처에 병. 뭔가? 아닌데? 병 찾으면 되겠습니다. 어디 숨었어 병?
The killer is chasing me. I'm being chased.
못 찾겠다 깨꼬리. 야, 안 구했어? I'm coming for you. 웬 호박? 호박 뽑아준다. 구하러 갔다가 딱 걸린 것 같은데?
어떻게 했냐? 알슬레로, 안녕하세요. 영원님 반갑습니다. 어떻게 하려고. <laughs> 할까? 오, 좋은 카메라 썼나봐? 뭐 했고요? 망치다, 망치. 어? 어디 갔냐, 망치? 죽어버리렴. Keep quiet. 어떻게 읽는지 알려주시면 그렇게 읽어드릴게요. 여기 바로 앞에 아직 돌리고 있네요. Keep quiet! Do you wanna play a game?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못 본 척 하면서 그냥 빡! 저주하기는 저주한 대상에 따라 효과가 다릅니다. 이쪽 카메라. I see you.
또 카메라 있지 않겠지? 포카이 또 있어? 요거는 요 뿡소리 3D라고 써있는 건 제 위치가 들킬 수 있습니다. 카메라 너무 많아. Keep quiet! <laughs>